네, 안녕하세요. 유럽에서 축구 소식 전하는 ChuccuLaLiga 채널입니다. 네, 오늘 니스와의 리그앙 7차전 니스와 파리의 경기가 있었죠. 니스는 이번 시즌 유로파 리그를 병행하고 있고 그런 와중에 약간 리그에서 고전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리의 우세가 예상이 됐죠. 그리고 또한 파리는 화요일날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른 데 반해 니스는 목요일날 유로파 경기를 했기 때문에 체력도 팀 레벨도 파리가 더 낮기 때문에 파리가 압도할 걸로 예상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파리는 루초 감독이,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과 비티냐를 벤치에 앉혀두고 경기를 시작을 했죠. 선수 체력 안배와 교체 멤버의 실력을 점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가짜 9번으로 뛰던 이강인 대신 무아니를 선발로 해서 중앙 공격수로 사용했고 미드필드에서는 파비안, 에메리, 네베스 세 선수를 썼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강인과 비티냐를 제외한 거죠. 전반의 경기 내용은 파리 입장에서 너무 엉망이었습니다. 70% 점유율을 기록했지만 유효 슈팅은 니스에 밀릴 만큼 껍데기뿐인 점유율만 남고 니스에서 오히려 결정적인 찬스를 비교하면 압도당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루초 감독이 후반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강인 선수를 교체해서 투입시키죠. 그러면서 파리가 확 살아난 경기력을 보이면서 51분 불과 후반 시작 6분 만에 바로 득점에 성공해서 동점을 만듭니다. 누노 멘데스 선수가 득점을 하죠. 그 이후에 루초 감독은 승리를 얻어내기 위해서 비티냐 그리고 아센시오까지 다 투입합니다. 하지만 확 살아났던 경기력은 거기까지였고 파리는 후반에 이강인 선수와 여타 선수를 투입해서 경기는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추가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1대1로 경기를 마치게 되죠. 이강인 선수는 득점은 나지 않았지만 마르키뇨스 선수에게 날려준 거의 떠먹여주는 수준의 택배 크로스, 그리고 멋진 평소와 다름없는 멋진 스루패스 등을 보여주면서 자기 몫을 제대로 했고 평점도 그래서 교체 선수 중에 가장 높았습니다. 오늘 경기로서 또 한 번 드러난 것은 이강인이나 비티냐 등 주전 선수들의 선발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으면 파리는 흔들릴 정도로 아직도 확실하게 팀이 안정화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럼 여기서 엔리케 감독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Tiene una muy fácil explicación. Nivel de imprecisiones de la mayoría de jugadores no el habitual y muchas acciones técnicas muy fáciles, pases fáciles, situaciones que normalmente resolvemos, un número muy alto de errores no habituales. En el descanso podría haber cambiado 5 jugadores sin ningún problema. 5 jugadores que estaban en el campo los podría haber cambiado a los 5. En este caso he decidido que fuera ese el cambio. Pero Podría haber sido otra opción. Estoy especialmente orgulloso después de una mala primera parte, mala. Estoy especialmente orgulloso del espíritu de mis jugadores. Hay una acción muy clara al final de la primera parte en la que hay una agresión sin balón a Hakimi, claramente una jugada para analizar, y mis jugadores reciben dos tarjetas amarillas por protestar debido a esa acción. En la segunda parte ningún jugador ha protestado en ningún momento al árbitro, nos hemos centrado en el juego, e intentar darle la vuelta al partido, y lo fácil hubiera sido quejarnos de todo y sobre todo de esa jugada en la que claramente no hay ninguna posibilidad de que el jugador toque el balón, toca la rodilla de Haki, pero especialmente orgulloso de mis jugadores y del equipo en la segunda parte.
네, 이렇게 해서 엔리케 감독의 인터뷰를 잘 들어봤고요. 오늘 엔리케 감독의 인터뷰와 간략한 경기 리뷰를 했지만 좀 더 포괄적이고 자세한 경기 리뷰 영상을 이 다음 영상으로 바로 또 올리겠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바로 이 경기를 마치고 이제 대표팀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바로 10일날 요르단과 중동에서 경기가 있고 또 15일날 이라크와 대한민국 용인에서 또 월드컵 아시안 3차 예선 경기를 하죠. 요르단과 이라크의 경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이 경기 관련 영상도 올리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번 니스와의 7차전 리그 경기 리뷰 영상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ChuccuLaLiga 영상을 마치겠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구독이요. 그럼 우리 채널은 더 재밌고 알찬 소식 가지고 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Hasta luego.